구독과 좋아요. 민언련의 미디어 탈곡기 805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언론 권력을 감시하는 민주언론시민연합에서 모니터 팀장으로 일하고 있는 이봉우입니다.
일요일입니다.
네, 오늘 김언경 대표님께서는 부득이 또 나오지 못하셨습니다. 하필이면 오늘 이렇게 방송 스케줄이 너무 많이 겹치셔가지고, 네, 아침에는 TBS, 지금 오후에는 또 MBC에 가서 미디어 비평을 YTN도 하셨고요.
음, 음, 음. 그전엔 또 YTN.
오늘만 방송이 3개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김언경 대표님이 민언련 미디어 탈곡기는 그럼 등한시하는 것이냐?
아, 음, 음, 음.
그렇지는 않습니다. 김언경 대표님은 미디어 탈곡기를 그 어떤 방송보다도 오히려 더 우선적으로 생각하십니다. 더 열심히 하려고 하시고.
그렇죠. 네.
구독과 좋아요.
일간 기고스 재밌습니다.
음.
아, 기고스가 선거가 다가올수록 재밌어. 그만큼 선거가 다가올수록 이제 언론 보도들도 조금 더 뭐라 그래야 될까요? 솔직해지고, 그렇죠.
무리수를 두는 거죠.
더 솔직해지고 더 이렇게 <laughs> 자기가 좋아하는 정치 어떤 정파에 유리하게 또 보도를 하려고 그런 의도가 노출되고 그러나 봐요.
<laughs> 안 돼! 이러고 있는 거지. <laughs> 네. 네.
아, 오늘도 재밌는 칼럼 두 건을 소개해 드릴 텐데, 이제는 어느 정도 유명인이 된 중앙일보 이정재 칼럼니스트.
음.
이분은 제가 볼 때는 컨셉을 이걸로 잡으신 것 같아.
내 생각에 저번에 한번 털렸잖아요, 사실.
네.
스와프 때문에.
네.
털린 다음에 더 세게 나가야 된다.
그런 것 같아.
예, 그런 생각을 가진 것 같아요.
이분이 그리고 원래 이렇게 그러니까 기사에서 그렇게 쓴다는 얘기 아니라 진짜로 이렇게 문학 쓰고 문학을 직접 쓰고 이런 데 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고 제가 또 어디서 전에 들었어요.
음, 음. 아, 그래요?
예.
<laughs> 그 문학을 예, 따로 하시지.
그래가지고 근데 어쨌든 기사에서는 조금 달라야 되는데 이 기사에서도 뭔가 이렇게 예견하는 거를 자꾸 이렇게 예지력을 컨셉으로 잡으신 것 같은데, 4월 2일자 재앙은 어떻게 권력을 바꾸나라는 아주 도발적인 제목으로
네. 네.
이번에는 뭘 예상하셨을까요?
제목부터.
뻔하죠? 4.15 총선 후 모습은 어떤지. 이게 실제로 쓰신 워딩인데 4.15 총선 후 모습이 어떤지 대충 짐작하셨습니다. 대충.
아니, 나 열심히 짐작하셨으면 좋겠어.
예, 아무리 그 칼럼이라고 해도 대충 칼럼을 이렇게 예지력으로 하시면은 좀 그런데,
<laughs> 나는 아니 그때도 완전히 이상하게 돼가지고 엄청 놀림감이 됐잖아요.
네, 미국이 북한을 폭격한다 그랬었어요.
아유, 참, 또 이러시네.
안 했죠?
아유, 참.
<laughs> 자, <laughs> 그럼 총선 후
아휴.
네. 어떻게 됩니까?
우리 이정재 칼럼니스트가 짐작한 바는 무엇일까요?
네. 네.
이렇게 썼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공수처 1호 수사 대상이 될 것이며 몰락한 경제, 사라진 일자리를 나라 빚으로 떠받치는 일이 계속될 것이고 적폐청산, 탈원전, 소득주도 성장, 친노조, 퍼주기에 공수처법과 선거법까지 입맛대로 다 했던 정권의 폭주는 더 심해질 것이다. 코로나20, 코로나21 재앙이 또다시 닥쳐도 중국발 입국자는 여전히 대한민국 도심을 활보할 것이다.
이거 아직도 중국발 이 얘기하고 있네.
몰려든 중국인 환자를 한국인이 병수발하고 있을 것이다. 더 이상의 논평은 삼가하겠습니다.
야, 이분은 진짜 다른 기사를 자체를 아예 안 보시나 봐요.
네. 이걸 어떻게 반박해?
이걸 어떻게?
<laughs> 이거 소설이잖아. <laughs> 이거 어떻게 반박해?
아휴, 네.
넘어갈게요. 재밌게 그냥 들어주시면 됩니다. 뭐 근데 경쟁자가 있죠. 이 칼럼 분야에서. 또 누군지 대충 짐작이 가시죠?
네.
아니 근데 경쟁자가 너무 많아서 짐작을 못 하실 수도 있는데 동아일보 김순덕 대기자입니다.
많긴 하지만. 아, 그렇죠. 이거는 네.
아, 우리 기고스를 쓰는 공시형 활동가가 이런 칼럼들을 또 이름을 붙여줬어요. 돗자리 저널리즘이라고요.
아, 도대체
자꾸 돗자리를 까시는 거지. 자, 김순덕 대기자는 이렇게 예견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남자 박근혜라면 요즘 더불어민주당은 좌파 새누리당이다. 지금은 민주당 독재 시대다. 그 이유는 뭐 길게 써놨지만 결론적으로 딱 하나. 아, 민주당이 친문 공천을 했기 때문이다. 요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하셨냐.
답답하네.
코로나19는 이들 독재자에게 황금의 찬스다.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어떻게 코로나19가 어떻게 황금의 찬스가 돼.
이게 뭔 소리야?
그러면서 지금 헝가리에서는요, 헝가리 정부가 이제 그 극우 정치인 빅토르 오르반이라는 분이 총리를 하고 있어서 논란이 많은데, 이 헝가리 총리가 코로나19를 구실로 굉장히 국민들을 억압하는 조치를 하고 있어요. 그것들을 딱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민주당이 총선에서 승리할 경우 비상사태를 선포해 민간기업 경영 개입이나 파격적인 남북관계, 굴욕적인 한중관계로 나아간다면 국민은 방법이 없다. 어쩌면 이번이 국가 비상사태 같은 끔찍한 일이 벌어지기 전에 마지막 선거가 될 수도 있다.
근데 저는 이분들이 이렇게 칼럼 쓰는 거는 사실상 이거 선거운동이라고 봅니다.
그럼요.
이걸 어떻게 이런 식으로 씁니까?
네. 심지어는 미래통합당도 선거운동에서 이렇게까지 말 못해요.
이렇게 못하지.
<laughs> 진짜 아니 언론이 정치인보다 상식적으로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어떻게 정치권보다 더 나갑니까?
이게 뭐야. 그러니까요.
이거 선거운동에서도 이렇게 말을 못해요.
이렇게까지는 못, 하, 진짜.
지금 김순덕 대기자는 총선에서 민주당이 승리한다면 어떻게 된다고 예상을 했습니까? 민주당 독재가 심화돼서 심지어는 선거도 없어질 것 같다는 예견을 하신 거예요. 네. 마지막 선거가 될 수 있다 그러잖아.
이거 뭐.
아니 미래통합당을 싫어해서 미래통합당이 독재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하는 분들도요. 미래통합당이 선거를 없앨 거라고는 얘기 안 합니다.
그렇죠.
네.
아무리 독재자를 그쪽이 찬양한다고 해서 그쪽이 잡으면 독재자가 될 거라 이렇게 얘기는 못해요.
네. 너무하신 거 아니야 진짜. 예. 더 이상의
그리고 지금이 독재라고? 진짜 독재를 안 겪어보셨나 이분들은?
지금 독재면 이런 칼럼 못 쓰세요. 잡혀가.
<laughs> 진짜.
이런 칼럼 썼다고 생각해봐.
하여튼 엉망진창.
이거 진짜 만약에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또는 전두환 대통령 시절에 정부에 대해서 이런 칼럼 쓰잖아요?
세상에 쥐도 새도 모르게 잡혀갑니다.
그날 밤에 없어져. 그날 밤에. 예, 우리 자유로운 우리 민주주의를 누리고 있는 언론인분들, 예, 함께.
참. 에휴.
예.
그리고 이런 얘기 맨날 했었잖아요. 맨날 선거철마다 사실은 비슷하게는 했었어요.
아, 근데 이번 선거에서 좀 굉장히 수위가 높죠.
유난히 심한 것 같긴 해요. 예.
예.
그러니까 더 마음 놓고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더 자유로워진 부분도 우리나라 실제로 세계 각국이라고 하면 좀 뭐하고 여러 가지 그 언론 자유 지수에서 상승을 했고 그것도 그런데 약간 제가 볼 땐 약간 이게 조급함이 좀 느껴진다.
그렇죠. 조급함도 있겠죠.
예, 이게 너무 수위를 높이는 거는 오히려 조급함의 표현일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너무하다. 이런 물론 비판할 수 있는데 이건 지금 비판의 수준을 넘었어요.
이거는 네.
자, 뭐 자세히 반박하지 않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이것도 좀 재밌는데 조선일보가 아무리 선거 보도가 적다고 해도 이제 후보자 검증 보도를 내고 있는데 얼마 전에 저희가 윤미향 후보, 더불어시민당의 윤미향 후보에 대해서 이상한 검증 보도를 낸 걸 저희가 전해드린 적이 있죠.
네.
그러니까 반미 인사인데 왜 딸은 미국의 유학, 아우 정말 진짜 입에 담기도 진짜 창피하다.
딸이 미국에 <laughs> 딸은 진짜 못 쓸 것 같아 그런 기사는.
예.
<laughs> 아, 어떡해.
자, 뭐 그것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은 부실한 검증 보도를 냈습니다.
네.
강선우 후보가 있어요. 더불어민주당의 지역구 후보입니다. 강선우 후보가 교수 출신입니다. 외국에서 교수하다 오신 분이에요. 조선일보가 근데 4월 1일에 뭐라고 보도했냐면은 이게 무려 단독 보도인데 강선우 후보가 미국 대학 교수 시절에 낙제 수준의 강의 평가를 받았다라고 단독 보도했습니다.
네.
이게 최근에 이 교수에 대한 강의 평가가 사실 그동안에는 약간 구색 맞추기식, 각 대학에서 구색 맞추기식으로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냥.
네.
그런데 최근에는 교수의 강의 평가를 조금 더 투명하게, 좀 더 현실적으로 반영하자는 노력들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우리나라는 대학원생들 처우가 워낙 열악하잖아요.
네.
그래서 대학원생들의 교수 평가를 적극적으로 반영해야 된다는 여론이 있어서 우리나라에도 뭐 김박사넷 이런 교수평가 사이트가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아, 그래요?
굉장히 엄중하고 많은 의견들을 전달을 해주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조선일보가 강선우 후보가 낙제 수준의 강의 평가를 받았다고 단독 보도했으니까 뭔가 검증할 만한 가치는 있죠. 근데
근데 저는 그것도 별로 웃긴 게 그냥 교수로서 좀 못했나 보다.
네.
끝.
그러니까. 네.
거기서 국회의원하고 그게 무슨 상관이야?
그러니까 어쨌든 그게 아, 교수로서는 못했네 이게 성립이 되면 그래도 어쨌든 흠은 되잖아요.
예. 음. 음. 뭐 흠이야 될 수는 있겠죠.
이 보도의 문제점은 뭐냐?
어.
그 근거가 강의평가 딱 2개.
아,
그러니까 오케이 알겠다고요. 교수 때 자기 직무를 잘 못했으면 비판할 수 있죠.
아, 참.
거기까지는 알겠다 이거야. 근데 아 단독 붙여가지고 낙제 수준의 강의평가 받았었는데 2개.
야, 아. 이거 약간 국민청원에서 막 이상한 거 해가지고 기사 쓰는 거랑 비슷하네.
네. 그러니까 이게 국민청원 받아쓰기 또는 인터넷 댓글 받아쓰기랑 똑같은 거예요.
느낌이. 예. 예. 맞아요. 커뮤니티 뭐 이상한 글 이런 거.
예, 왜냐하면은 제가 이게 뭐 그래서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고 강의 평가를 올리는 방식이요.
예.
뭐 김박사넷이나 이거는 지금 미국 조선일보가 참고한 건 Rate My Professor라고 외국에 이게 이분이 미국에서 교수했으니까 외국의 사이트예요.
음. 음.
이게 거기다 강의 평가를 올리는 방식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거든요.
음.
댓글 쓰는 거랑 비슷해요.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두 건을 그냥 갖다 쓴 거야, 그냥 말 그대로. 그래서 아 이건 너 두 건 가지고 이렇게 기사를 쓰는 게 단독은 왜 붙여?
예. 아니 그런 짓은 아무도 안 하니까 <laughs> 자기네 혼자 했다.
진짜 어이가 없어.
에, 네.
아무튼 간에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하지 말자는 겁니다. 후보 검증보도 좀 충실히 좀 해주지. 예.
네.
자, 기고수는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이제 미디어 스크랩.
네. 음.
미디어 스크랩은 저희가 또 오늘도 역시 채널A의 협박 취재 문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일단 MBC가 지금 매일 뭐라고 할까 후속 보도를 지금 내고 있죠.
연일 계속 단독입니다.
네. 그래서 어제도 이제 보도를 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제 MBC의 장인수 기자가 MBC 뉴스데스크에서 채널A가 이철 씨 측에 전달한 편지를 다 공개했죠.
음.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다들 보실 수 있는 상태가 됐고, 예, 그 대목이 재밌던데 이거 오늘 아침에도 장인수 기자가 TBS 뉴스공장에 나와서 얘기하셨지만 이런 얘기를 해요.
그 편지 참 웃기대요. 그 참.
채널A 기자가 청와대 내부 여론조사에서는 이번 총선에서 여당이 지는 걸로 나오고 여당도 긴장하고 있고 추후에는 정권이 교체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
네. 음. 음.
잘 선택하셔라.
음.
우리 쪽에 투항하셔야 된다. 뭐 이런 말을 했다 그래요.
음. 거의 무슨 인질 잡아놓고 협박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리고 그 말을 했다는 것은 이거 장인수 기자가 MBC 장인수 기자가 다 하신 말씀이지만 이거는 더 이상 기자로서의 정체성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음. 그렇죠.
네, 이거 굉장히 정치적이고 만약에 검찰 지금 의혹이 나오는 대로 그 한모 검사장 등 예.
예. 한동훈 검사장.
<laughs> 얘기해도 되죠?
예. 예.
검찰이 만약에 연루되어 있다는 의혹이 조금이라도 증명이 된다면, 확인이 된다면 검찰도 사실상 정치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걸 우리가 이게 확인하게 되는.
음. 그렇죠.
그동안 그런 의심이야 많습니다만.
어.
그래서 충격적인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게 웃기던데. 우리한테 제보해야 되는 이유가 JTBC나 MBC, KBS는 친정권이고 우리는 TV조선처럼 극우가 아니다.
무슨 말씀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TV조선 극우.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야, 조선일보는 기사도 고쳐줬는데
아니 조선일보가 많이 도와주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안 되지. 아 물론 예, 기사도 고쳐주고 지금 조선일보가 오늘 조간에서는 얼마나 난리 난 줄 아세요? 채널A 그거 지금 물타기 하려고.
윤석열 찍어내기라고 지금 어찌나 어?
예. 그런데 그거를 그런 친구를 갖다 극우라고 하고 말이야.
극우라고 말이야.
그러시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채널A 안 되겠네.
예.
에이.
네, 이거 저희가 또 너무 희화하면 안 되니까. 어쨌든 편지 내용이 실제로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제 이제 MBC 보도에서는
음.
한동훈 검사장과 채널A 그 기자, 그 기자가 실제로 내통을 했느냐, 내통이라고 표현이 좀 그런가요?
음.
실제로 긴밀한 소통이 있었느냐, 유착이 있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줬죠.
유착 관계가 음. 음.
그래서 이 제보자가 그 검사장, 한동훈 검사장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제보를 하게 된 그 경위를 또 MBC가 어느 정도 설명을 해줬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 제보자가 채널A 기자가 보낸 편지나 만남에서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그 아무래도 말하는 검사장이 윤석열 최측근이라 그러고 그러니까 직접 이렇게 목소리도 한번 확인해보고 이전에 나왔던 방송이나 영상 통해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채널A 기자에게 통화한 녹취 음성을 들려달라고 해서 들어보니 맞더라.
음. 그렇죠. 음. 음. 음.
이 말은 무엇입니까? 채널A가 그 해당 기자, 지금 협박 취재를 한 기자와 검사장과 통화한 녹취 음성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가 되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어제 MBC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하게 촉구했습니다.
네.
그렇게 억울하면 까라.
까야죠.
그거 까시면 된다. 그 음성 가지고 있을 텐데 까시면 된다.
어. 어. 어.
그리고 이름도 다 밝히시고 지금 자꾸 한동훈 검사장 아닌 것처럼 이렇게 말도 중간에 살짝 바꾸고 그러죠.
음.
뭐 검사장이었다고 했다가 검사장 아니라고 했다가 아무튼 채널A 기자가 검찰 측 누구 만난 거는 지금 채널A도 시인한 바거든요.
네. 그렇죠.
네.
음.
근데 그게 뭐 문제가 없는 절차였다는 거잖아요.
음.
채널A는.
음.
그러니까 다 MBC가 지금 어느 정도 자신이 있으니까 근거 부분에서 다 알겠으니까 그럼 그거 공개하셔라 라고 어제 촉구를 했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그게 꼭 MBC라는 당사자가 아니더라도 시청자 입장에서도 채널A가 까주는 것이 여러모로 도움이 됩니다.
그렇죠.
설명이 됩니다.
음. 음.
검찰 입장에서도 그게 도움이 될 겁니다.
그렇죠.
물론 결과적으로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건 그렇지.
<laughs> 예.
예.
검찰은 왜냐면은 이거는 그냥 가능성을 말씀드린 겁니다. 지금 검찰이 연루됐다는 의혹이 있기 때문에 검찰 입장에서는 채널A가 가진 그 녹취 음성이 불리할 수 있죠.
음. 음.
불리할 수 있지만 진실 규명을 위해서는 채널A가 갖고 있는 모든 자료를 MBC처럼 공개하는 것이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앞으로 이런 일이 있었는데 흐지부지 그냥 넘어가면 국민들이 검찰을 더 불신하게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검찰이 뭘 하면 사람들이 더 믿겠습니까? 이러면?
그러니까요. 네.
예, 이건 말이 안 되죠.
지금 사실 검찰 측이나 채널A 측이나 사실상 별다른 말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국 다시예요.
그렇죠.
지금 입을 안 입국 다시고 지금 자꾸 이름이 나오는 그 한동훈 검사장도 입을 꾹 다물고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채널A가 사건의 당사자 아닙니까?
조용하고 있는 느낌? 음, 음, 그렇죠.
예. MBC하고의 법정 다툼까지 예고하셨다면 공개하시는 게 맞죠.
음, 네.
어제 장인수 기자의 그 뉴스 데스크에서 발언을 조금 옮겨드릴게요. 채널A가 처음에는 윤석열 최측근 검사장이라고 했다가 말을 바꿔서 현재는 검사장이 아니라고 하는 그 사람과의 통화 녹음이 존재한다는 걸 채널A도 시인을 했습니다.
음,
그게 누군지 내용이 뭔지 스스로 밝히면 됩니다.
음,
그리고 이철 측이 먼저 채널A 기자에게 접근해왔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주장하지 말고 본인들이 이철 측과 만나서 나눈 이야기를 그걸 다 공개하시면 됩니다. 라고.
근거를 대라는 거지.
네.
주장만 할 게 아니고, 그죠?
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엇이냐면요. 지금 MBC가 이렇게까지는 얘기를 못하지만 지금 시청자 입장에서는 이거는 뭐 MBC 채널A 두 방송사 중 누구를 좋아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요.
음,
지금 뭐 채널A가 말하는 것처럼 이철 측이 먼저 접근을 해왔건 뭐 먼저 부당한 요구를 해왔건 또는 지금 조선일보가 난리치고 있는 것처럼 야 제보자가 알고 보니까 민주당 지지자야. 도대체 무슨 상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뭔 상관이야.
다 알겠다고요. 오케이. 다 사실이라 치자고.
음,
그게 다 맞다고 해도요. 지금 이미 MBC 보도에서 공개된 탄탄한 근거, 녹취 음성, 녹취록, 편지 그 내용만으로도 이건 어마무시한 사건이에요.
음, 음.
그 내용만으로도.
그렇죠.
예.
검찰과 언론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하나?
예. 예.
어?
검찰과 채널A가 언론이 강하게 유착돼 있다는 강한 의혹이 그 자료들에 이미 포함이 돼 있고요.
음,
채널A 기자가 감옥에 있는 수감된 사람을 가족까지 동원해서 협박했다는 건 움직일 수 없는 사실이에요.
그건 어떻게 빼박이죠, 진짜.
그것부터 규명을 해달라고요. 다른 소리 하지 마시고.
예.
민주당 지지자가 여기서 왜 나옵니까? 네.
음.
조선일보 지금 그거 가지고 난리치고 있어요. 네.
근데 진짜 이런 만약에 언론이 진짜 필요한가요? 사회에?
채널A 말하는 거예요? 조선일보 말하는 거예요?
<laughs> 뭐 둘 다가 될 수 있겠는데 이거는
<laughs> 예. 너무너무 지금 사실 진짜 너무 충격적인 일이에요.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어떤 언론사에 했어도 이건 사회에 해악이 되는 일이지 이건 전혀 도움이 되는 일이 없습니다.
네. 네.
사회에.
기자들도 많이 놀랐다 그래요.
음,
이거 보도된 다음에 기자 사회에서도 회사가 어딘지 막론하고 너무너무 놀래가지고 야 이렇게까지 한단 말이야?
음, 음, 음.
막 이런. 장인수 기자가 오늘 아침에 나와서 한 얘기에 의하면 검찰 출입 기자는 워낙 권력을 누리고 있잖아요. 어느 정도 특혜를 누리고 정보의 어떤 희소성이나 파급력 때문에 어느 정도 힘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회사마다 특히 이 사주를 가진 완전한 이 사기업으로서의 언론 같은 경우에는 검찰 출입 기자들한테는 사용 한도가 무제한인 법인카드를 주거나 이 검사 개인과의 친분이 상당히 중요하니까.
아,
그런 식으로 해왔다는 걸 다들 알고 있다고 합니다. 다들 알고 그리고 어느 정도는 그래 그런 게 필요하지.
음.
그래서 자기네들도 어느 정도는 이 잘못된 관행이냐 아니면 필요한 관행이냐 이 갈림길에서 고민하고 있는 그런 기자들.
음. 아, 근데 관행은 대부분 잘못된 겁니다.
예. 네.
예.
그런 거는 자기네들도 쉬쉬하면서 알고 넘어가지만 이번 건은 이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기자들도 많이 놀랬다 그래요.
그렇죠. 이건 기자가 아니고 무슨 검사 밑에서 일하는 뭐 하수인 정도?
예. 네.
그렇게 생각되는 정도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아, 참 너무너무 진짜 너무너무 놀랬습니다.
네.
자, 아무튼 뭐 그 조선일보도 우리 청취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조선일보 기사도 한번 보세요. 지금 이 채널A와 검찰의 유착 의혹 또는 채널A 기자의 협박 취재는 또 온데간데 없어요.
아,
온데간데 없고 보도에서 누가 이렇게 부각이 되느냐? 일단 제목에 뭐 황희석, 최강욱 이런 분들이 제목에 나옵니다.
음. 아, 아.
어떤 의도인지 아시겠죠?
아휴, 참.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어제부터 이렇게 단독 보도, 단독을 왜 붙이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것에다가 뭐냐면요.
네.
그 제보했다는 사람이 알고 보니 뉴스타파에도 검찰의 어떤 그 부당한 수사, 불법적인 수사를 제보했던 그 제보자 X다!
음.
다 알아! <laughs>
그게 왜 근데?
뭐 그거 단독으로 이렇게 붙여서 내고, 그리고 뭐 그 제보자가 자기 페이스북에다가 막 황희석, 최강욱, 열린민주당을 지지하는 글도 써놨고, 최강욱과 황희석의 사진을 올려놓고 거기 보면 뭐 둘이 이제 작전 시작합니다라는 문구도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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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 SNS에 있는 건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건데 그거 왜 단독을 붙이시는 거예요?
아니 근데 진짜 아까 이봉우 팀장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다 쳐도 그 녹취와 편지가 그게 사라지냐고요.
그러니까 그게 온데간데 없어요.
어? 어.
이제 조선일보 보도에서는 그게 온데간데 없어요.
그게 사라지냐고. 그거는 뭐 어떻게 할 거야?
예. 다 알겠다는 거예요. 조선일보 마음 알겠어요.
예?
민주당 지지자 원래 싫어하시잖아요.
아니 근데 채널A 기자 그렇게 썼잖아요.
예.
극우라고.
<laughs>
TV조선 그거 좀 알아보시고 그것 좀.
편지 좀 읽어보세요.
네, 편지 좀 읽어보시고 오늘부터 좀 다르게 하세요, 좀.
<laughs> 예, 아무튼간에 그렇습니다.
네.
지금 채널A의 협박 취재 또는 검찰과 유착 의혹은 지금 상황이 그렇게 되고 있고요. MBC가 뭐 지금도 열심히 하고 보도를 하고 있지만은 조금 더 확실히 이럴 때일수록 더 면밀하게 앞으로 보도 내실 때 더 면밀하게 더 치밀하게 혹시라도 문제되는 거 발생하지 않도록 더 확실하게 보도를 해서 꼭 진실을 규명하는 데 힘을 보태시길 바랍니다.
네. 네.
채널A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실을 규명하는데 채널A도 힘을 보태야 됩니다.
그렇죠.
구독과 좋아요.
아, 어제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시간 채팅이 100명이 넘어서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 좀 오반데 저는 어제 여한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뭘 또 여한이 없어.
그냥 이 상태로 미디어 탈곡기를 끝내는 건 어떨까? <laughs> 이거 오늘이 그냥 전성기, 최고의 전성기인 것 같은데 야, 이거 100명이 넘었다고?
아, 참. 아, 예.
이거 끝난 것 같다.
네.
100명 넘을 일이 다시 없을 것 같은데 그만할까? 뭐 요런.
아무튼 그 정도로 너무너무 놀랍고 감사했다는 얘기입니다.
네, 좋았습니다. 예.
예, 오늘도 많이 들어오셔야 될 텐데 조금 걱정이 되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제 804화, 어제도 저희가 채널A 얘기했습니다.
예.
댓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많이 보셨네 또.
되게 많아요.
어제 확실히 채널A 때문에 많이 보시나 보다.
예. 그쵸?
이 영상 조회수 자체도 굉장히 빠르게 늘었고, 예.
예. 확 뛰었죠? 예.
댓글도 많이 달렸는데 몇 개만 읽어드릴게요. 안다미로님, 오보방지법, 징벌적 손해배상 관련해서 언론이 언론 탄압이라고 하는데 언론의 공적 가치가 없는 것들은 탄압 대상이 아니니 탄압되지도 않겠죠.
음.
탄압받기 싫으면 제대로들 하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음.
박근혜 청와대 인터뷰, 조국 언론 행태, 지금 채널A 검언유착까지 언론의 태도를 제발 되돌아보길. 언론의 개혁을 들이대는 건 자기들이 싸는 똥을 자기들이 안 치워서 그런 거란 걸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필요한 말씀 해주셨네요.
네.
박재환님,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언론 탄압이란 소리를 듣더라도 종편은 정부 승인 취소해야 한다.
음.
예, 뭐 비슷한 말씀이신데, 근데 지금 채널A가 한 일을 보면요, 이 승인 취소한다고 해도 이게 탄압이 아니야.
음. 네. 그렇죠. 사실은 이거를 그냥 넘어가면 책임을 방기하는 겁니다.
이걸 넘어가는 게, 이걸 그냥 넘어가는 게 범죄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를 범죄에 눈 감는 거예요.
<laughs>
이거 그냥 넘어가면.
예, 실제로 검찰이나 경찰 같이 이 사정기관들은 범죄 상황 알면서 그냥 넘어가거나 덮어주면은 그걸로 범죄가 성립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건 진짜 어떻게라도 해야 됩니다.
현장의 소리님은 TV조선이 허가 취소될까봐 썼다가 범죄 조작청에 혼났다. 이게 무슨 말씀이시냐면은 TV조선은 아니고 아마 조선일보 얘기하시는 걸 거예요.
아, 예.
조선일보가 기사 썼다가 급하게 고쳤잖아요.
내려서.
멀쩡한 기사 썼다가 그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안다미로님이 댓글을 2개 달아주셨는데 실시간 100명 훌쩍 넘었다고 감격스럽다고 말씀해 주셨고, 김야옥님도 100명 돌파를 축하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8명이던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마음을 우리가 조급하게 먹으면 안 되는 게, 우리가 사실 미디어 탈곡기 채널 독립한 다음에 이 정도면은 나름 빠르게 그래도 성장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렇죠.
지금 구독자가 2,800명.
예.
예.
많이 늘었습니다, 진짜.
많이 늘었습니다.
예.
시청자 실시간 채팅도 그렇고.
다 여러분 덕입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댓글이 너무 많아서 뭘 읽어야 될지 모르겠네. 김현희님은 민언련이 이런 종편들 멍멍이 소리를 계속 감시하시느라 고생이 많습니다.
아, 네.
민언련이 있어 다행입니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민언련을 지속시킬 수 있습니다.
예. 네.
네.
구독, 좋아요, 후원 여기저기 추천 많이 해주시고요.
네.
어제 워낙 채널A 얘기였기 때문에 채널A에 대한 규탄성의 댓글이 많습니다.
네.
네, 민언련 응원해 주시는 것도 많고 그래서 너무 다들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방송에도 많이 들어와 주시길. 팟빵 댓글로 넘어가겠습니다.
현찬 아빠께서 5천 캐시를 또 후원해 주시면서 채널A 꼴도 보기 싫어요. 없어질 수 있게 화이팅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령 곰탱님께서 왜 의앙하고 오신 거지? 이거 NG컷 같은데.
네, 엔지인데
예. 아, 처장님 아니고 대표님.
이봉우 팀장이 처장님이라고.
어제 실시간 채팅에서 제가 확인했는데 방송 중간중간에 이정희 PD도 처장님이라고 한다고.
네. 저도.
<laughs> 나는 그걸 또 몰랐네.
아, 그래요? 저는 편집하다가 알았습니다.
아, 예.
녹화할 때는 몰랐고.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늘 하람파야님은 채널A 어떻게 하나 지켜보겠어.
네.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방통위 진짜 중요해졌습니다.
네. 예, 오늘 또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가 이제 주말이라 또 주말 쉬고 월요일날 뵙게 될 텐데, 아, 월요일날 또 이 채널A 사태가 어떻게 돼 있을지.
네. 좀 좋은 소식이 왔으면 좋겠네요.
네.
네.
아, 또 MBC가 열심히 보도해 주시길. 다른 언론사도 좀 본질에 초점을 맞춰서 제보자가 알고 보니 민주당 지지자야 이런 얘기 좀 하지 말고요.
그러게요. 네.
민주당 지지자면 어떻습니까? 예. 다른 매체에서도 조금 더 이 검언 유착에 대해서 다른 방향으로 좀 더 뭐 보도도 좀 해주고 했으면 좋겠네요.
네. 검언유착에 대해서 보도가 안 나오니까 지금 예전에는 뭐 검찰 출입 기자들이 막 조국 전 장관 기사 쏟아내더니 이번에는 싹 입 닫고 있다 하니까 더 욕을 먹고 있는 거예요 또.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요.
네.
왜 이건 보도 안 해줍니까?
네.
이거 조국 전 장관이 그렇게도 보도를 쏟아낼 의혹이었으면 이것도 만만치 않지 않아요? 더 심하지 않아요?
이거는 훨씬 더 심하죠.
예. 네. 보도 좀 해주세요. 예.
네.
<laughs> 오늘 방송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민언련의 미디어 탈곡기는 내일도 탈탈탈 안녕.
열심히 털어드리겠습니다. 탈탈탈 안녕.
원래 둘이서 하기로 한 방송이기 때문에 그 시청자와의 약속을 지켜야 한다. 반드시 자기가 나와야 된다는 그 의무감이 상당하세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도 12시에, 낮 12시에 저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내가 YTN 방송이 지금 끝났는데 MBC에서 1시에 오라고 한다.
그렇죠.
그 사이에 하자 그러셨어요. 근데 12시에 와서 방송을 하고 1시까지 MBC로 간다는 게 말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어떡해.
그래서 제가 말렸습니다. 제가. 예, 너무 힘드실 것 같아서 제가 말린 거니까 좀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사실 앞에 TBS가 뭐 녹음이 밀려가지고.
그러니까 그게 또 타 방송사 우리가 또 이렇게 또 막 뭐라 하면 안 되니까.
열심히 해라 TBS.
예, 아, 방송 시간 좀 지켜주세요.
<laughs> 네.
그것 때문에 다 밀려가지고 우리까지 못하게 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에이.
예. <laughs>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제가 그래서 좀 김언경 대표님이 안 나온 게 너무 아쉬운 게 어제 우리 미디어 탈곡기 실시간 채팅 인원수가 110명을 돌파했습니다.
아, 야, 진짜 어떻게 살다 살다 이런 일이.
최고 기록이 60명이었죠.
예.
60 뭐 한 명. 와, 거의 두 배를 갑자기 왜 그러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지금 채널A 이 문제가 이게 사람들이 진짜 심각하게 생각하나 봐요.
갑자기 누가 들어온 거야?
예.
그래서 그런가 보다.
이게 저도
채널A 문제 때문에 이제 잘 모르시던 분들도 이렇게 관심 동영상이나 추천 동영상이 뜨면 한번 보셨나 보네요.
그렇죠. 그거 얘기하는데 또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리고 저희 민언련 채널에서는 어제 오후 3시에 했던 그 채널A TV조선 재승인 엄중한 재승인 심사 촉구 기자회견 이었지만 사실상 채널A 협박 취재를 이제 자세히 조사하라는 기자회견, 그걸 또 생중계를 해서 아마 그거를 또 우연히 보신 분들이 또 들어오지 않았나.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민언련이 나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언론 분야에서.
근데 언론이 안 좋을 때마다 민언련이 주목받는 것 같아가지고, 예, 참 아이러니네요.
네. 좋을 때도 좋은 보도도 저희가 간혹 많이 소개해드리거든요.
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오늘 이게 제가 혼자 나와서 또 실시간 채팅이 확 떨어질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그러지 마시고 우리 60명 수준은 유지해야 됩니다.
한번 보죠. 예.
100명을 돌파했는데.
네.
자, 이 서두가 너무 길었고.